기주님은 이혼은 하셨죠? 이혼해서 혼자 사시네?
네, 네,
근데 애인이 있으시네. 남자분이 있으셔. 어?
예, 있어요.
왜 남자분은 사주 안 넣으셔? 남자분은 안 궁금하셔? 안 봐도 돼?
아니요.
<laughs> 어?
아니, 그러잖아도 그래서
예. 그냥 이름 대지 말고 성씨만.
네, 김씨, 네요.
몇 년생?
74년 2월 3일이요.
이분 말고 또 있다는데? 에?
쫓아다니는 사람이 또 있어요.
쫓아다니는 사람?
예.
<laughs> 대보쇼.
이씨 성인데 똑같이 이제 74년생이고요. 7월 20.
7월 20. 기준님,
네?
미안한데
예.
몇 명이야? 어? 다 대봐, 다. 지금
네.
방어부처 흔들 때마다 이 사람이 아니다, 이 사람이 아니다 소리가 나오는데.
네. 어, 그래요?
네?
아니, 몇 명 보긴 했는데, 그 중에서 누가 저랑 제일 잘 맞을까 싶어가지고.
네. 아.
<laughs>
<laughs> 다 불러보셔. 네.
아,
그 생년월일은 아세요?
잠깐만요. 생년월일, 아, 나이만, 나이만, 48살이고요.
나이만 해, 나이만. 48?
네. 7월 6일.
괜찮아요. 네. 또.
그 다음에, 마흔, 몇 살이지? 45살에, 4월 16, 아, 4월 19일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.
생일은 다 아시네. 머리 좋으시네. 또.
아, 다 적었어요. <laughs> 여기 적어왔어요.
적어왔어?
적고 다녀야죠.
<laughs>
<laughs> 어떻게 다 해요.
아, 또.
한 명은 나이가 좀 더 어린데,
<laughs> 예.
43살이고요. 4월 26일.
예. 끝이야?
네.
<laughs> 자, 봅시다. 기주님은 직성이 세서 남자들을 만나기가 상당히 힘드신 분이세요.
네.
어? 그 남자를 만난다 하면 서로 좋아서 애인 사이일 때는 뭐 어떠한 일이 있어도 좀 덮어주고 사랑으로서 감싸는 주겠지, 맞춰주고.
네. 음, 네.
응? 근데 이 중에서
음.
5분, 월, 화, 수, 목, 금 주말 근무제네. 예? 주말은 쉬어야 되네.
쉬어야죠.
예.
아,
이 중에서 제일 잘 맞는 분은
네.
45살 먹은 분이 제일 잘 맞으셔.
아, 그래요?
45살 먹으신 분이, 이분은 거짓이 없으신 분이시네.
예.
응?
음,
자기가 싫으면 싫다, 좋으면 좋다 표현을 하실 줄 아시는 분이세요.
음. 표현 안 하던데.
표현은 안 해도 자기가 그만큼 기준님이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실 거 아니야. 이 사람이 어떻다, 저 사람이 어떻다. 그지?
음,
근데 여기 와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는 지금 이 사람들에 대해서 성격은 다 알고 누구를 선택을 해놓고 왔을 거 아니야.
네. 네.
응?
그러기는 한데.
네. 근데 지금 이 중에서 제일 맞는 사람은 이 사람이 제일 맞아.
조금, 예. 어,
45살. 응? 그러면 기준님은 누구를 선택하고 오셨어?
네. 아니, 근데, 이, 이 사람이, <laughs> 이 사람이 자꾸, 뭐라 그래나, 격을 줘야 돼, 전다 그러나?
격을 둔다고?
예, 조금 갈라 하면 한 걸음 물러나는 것 같고,
아, 밀당을 한다고?
<laughs> 그럼 이게 밀당인지 아니면은, 그 뭐라 그래, 아, 아니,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, 어쩔 때 보면 또,
응? 기준님, 그럼 내가 거꾸로 물어볼게.
예,
응? 지금 기준님이 이 5명을 놓고 봤을 때, 응?
네.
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이 그럼 기준님 생각은 누구를 선택을 하고 왔어? 나하고 틀린가? 어?
그렇지는 않은데요. <laughs> 똑같기는 한데,
네. 이 사람을 두고 왔지.
예, 근데, 예,
응? 이 사람을 두고 왔으면 내가 다른 사람들 것까지 다 봐줄 필요는 없잖아.
어,
어? 그러면 이 사람만 놓고 봤을 때,
네,
이 사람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딱 어떠한 뭔가를 정해놓고 사는 사람이야. 좋으면 좋다, 싫으면 싫다.
음,
딱딱 끊어진 사람이야. 이 사람은 싫으면 아예 안 봐.
음, 음,
그 정도로다가 맺고 끊는 게 정확한 사람이야.
음,
근데 이 사람은 밀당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. 그거는 기준님이 그렇게 생각 때문에, 아, 내가 가려고 그러는데 얘가 자꾸 멀어지려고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뿐이야.
음, 음, 음,
어? 그 얘기를 한다는 자체는 뭐냐 하면 기준님이 이 사람에 대해서 그만큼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.
음,
그치? 응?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
음,
아까 이야기했듯이 싫으면 아예 안 만난다고 그랬잖아.
음,
근데 내가 만나는 이유는 왜 만나겠어? 자기도 마음이 있으니까 만나겠지.
음,
하지만 자, 기준님은 이혼을 하셨어.
음,
근데 이분은 초혼으로 보여.
네, 네.
맞아요? 이분은 결혼을 안 이 나이는 먹도록 결혼도 안 하고 뭐 했대? 응?
뭐,
그냥 사는 게 좋아서 그냥 어? 이 여자 저 여자 그냥 후리고 다녔나?
그런가?
응?
<laughs> 아니, 그런 것도 조금 생각을 하고 있고, 다른 분들은 한 번씩 좀 다녀왔고 하니까 좀 더 편하고,
음, 음, 음. 자, 봐봐. 이 나이 어린 사람도 장가를 가서 지금 가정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.
예,
어?
음,
맞죠? 가정이 있는 사람이고 지금 7월 20일생 이 사람도 가정이 있어.
예, 음,
가정이 없는 사람은 48살짜리하고
어,
47살짜리
응, 응,
이 사람하고 이 사람들은 이혼을 했고 지금 45살짜리 이 사람은 초혼이고.
응, 어, 아,
근데 기준님이 제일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은 이 사람이란 말이지. 45살짜리 초혼.
음,
응? 근데 자꾸 도망을 가?
음,
이 사람은 생각을 많이 하는데 기준님에 대해서
아, 그래요. 안 하는 것 같은데.
안 하는 것 같아요.
아,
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. 생각을 많이 하고 많이 아껴도 주고.
음,
근데 겉으로 표현을 못 할 뿐이야.
음,
응. 이 중에서 누굴 앞으로 만나야 되나 그게 궁금해서 오신 거예요?
그쵸. 근데 저긴지 몰랐네.
그럼 답은 나왔네. 이 사람. 됐죠? 김사장님!